일단 첫 번째로 보여드릴 것은 요건데요. 요게 튤립 조화예요. 핑크색 또는 튤립 조화인데 너무 이쁘죠? 제가 이거를 첫눈에 보자마자 냉큼 집어왔던 건데 색감을 너무 잘 뺐고 그렇게 조화 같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 샀고, 그리고 튤립을 꽂을 화병도 이렇게 샀어요. 이케아가 화병이 종류가 진짜 많잖아요. 그래서 이 튤립이랑 어울리는 거 찾아보려고 거기 있는 화병에 다 이걸 꽂아봤던 것 같아요. 그 중에서 가장 나았던 게 요거라서 이걸 집어왔어요. 이 화병은 여기가 오목하게 들어왔거든요. 그래서 꽂았을 때 더 예뻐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꽂아서 쓰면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설명을 하지 않아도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을 것 같은데요. 린리그 행주예요. 이렇게 4개가 하나의 세트로 되어 있고요. 보시면 무늬도 다 달라요. 얘는 두꺼운 스트라이프고, 얘는 자잘자잘한 격자, 얘는 얇은 스트라이프, 얘는 바둑판 모양, 이런 식으로 다양한 모양이 있고 인테리어에 활용하기도 정말 좋고요. 저는 이게 벌써 두 번째 구매하는 거예요. 예전에는 이케아에서 이게 파란색 버전을 팔았거든요. 이번에 가니까 검은색 버전으로 바뀌었고 이런 무늬들이 파란색 것보다 훨씬 더 이쁜 거예요. 그래서 구매하게 됐습니다. 짜잔! 요거는 감자 칼이거든요. 제가 원래 감자칼 집에 들고 있었는데 제가 들고 있는 감자칼은 이렇게 깎는 거라서 손가락을 간혹 다치기도 하더라고요. 요즘에는 이렇게 옆으로 벗길 수 있게 돼 있어서 제가 감자를 이렇게 잡으면 이렇게 옆으로 껍질을 벗길 수 있게 이렇게 감자칼을 팔더라고요. 이것도 사봤어요. 이것도 이렇게 잡으면 그립감이 정말 좋거든요. 쫀득쫀득 말랑말랑 그런 느낌입니다.
짜잔! 요거는 수납함인데요. 이게 세일 중이었기도 하고 마침 필요하기도 해서 두 개나 사왔습니다. 보시면 여기 사진에서처럼 이걸 펼치면 이렇게 리빙 박스처럼 이렇게 펼쳐지는 거고, 패딩이나 이불 같은 거를 넣어서 보관할 예정입니다. 지퍼도 화이트로 되어 있어요. 이 뚜껑은 판판한 재질이 아니라 이렇게 훌렁훌렁한 재질이라서 옷이나 이불을 가득 넣고 이렇게 꾹꾹 눌러서 담을 수 있게 이렇게 재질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엄청 크죠? 요거는 수납함이에요. 종이 재질이고요. 요거를 빼서 조립하면 요렇게 생겼어요. 사이즈가 25, 35, 20 사이즈거든요. 너무 크지도 않고 너무 작지도 않아서 제 방에 있는 널브러진 잡동사니를 보관하기에 딱 좋은 사이즈더라고요. 그래서 이미 하나는 쓰고 있고 지금 또 짐이 늘어서 요거 하나 더 구매를 해봤어요. 화이트 인테리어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이게 저격이고, 플라스틱 같은 경우는 이제 광택이 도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광이 없잖아요. 그래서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추천합니다. 좀 깔끔하고 양쪽에 손잡이가 있어서 이렇게 들기도 편합니다. 짠! 요거는 책꽂이인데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종이 재질이거든요. 이왕 살 거 같은 느낌으로 사자고 해서 종이로 샀고, 얘도 두 번째 구매한 아이템이에요. 얘는 두 개가 한 세트로 팔고 있고요. 여기 되게 깔끔하더라고요. 저는 여기 책을 꽂기도 하고 세워서 보관해야 될 것들도 여기 넣어서 쓰고 있어요.
헉, 찢어졌어. 헐. 아무래도 종이 재질이라 그런지 내구성이 매우 약합니다. 요 방향으로 써야겠어요. 이 수납 박스는 본체 이렇게 따로따로 구매를 할 수가 있거든요. 뚜껑이 필요 없다 하면 이렇게 밑에 본체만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, 요 같은 경우는 크기가 엄청 커요. 제 기억이 맞다면 이게 45리터 요 정도 되거든요. 이게 투명하니까 내용물이 뭐가 들어있는지 봐야 되는 그런 물건들 보관하기에 정말 좋아요. 이것도 제가 두 번째 구매한 아이템이고요. 애기 용품이 너무 많아져서 그걸 정리하려는 용도로 샀습니다. 얘는 바스타올이거든요. 사이즈가 꽤 커요. 70에 140? 지금 화면에 다 안 들어오는데 이 정도인 큰 사이즈는 수건이고, 요거는 저희 아기 때문에 샀고 다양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애기 목욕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감싸는 용도로 쓸 수 있겠지만 저는 이거를 기저귀 가리대 위에 올려놓고 쓰려고 샀거든요. 거기에 이제 방수천 깔고 그 다음에 일반 수건까지 깔고 이렇게 쓰고 있거든요. 근데 수건이 사이즈가 작다 보니까 혹시나 아기가 물총을 쏴도 더 퍼지지 않게 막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요거를 사봤습니다. 이게 앞면이랑 뒷면이랑 다르게 생겼거든요. 앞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타월이고 뒷면은 뭐라고 해야 되지? 미끄럼 방지 패드처럼 생긴 그런 텍스처로 되어 있어요. 여기 보시면 안에 방수 패드를 일단 깔고 그 위에는 요거로 한 번 더 덮고 있어요. 아기가 언제 물총을 쏠지 몰라서 저는 이렇게 커버를 다 덮을 수 있는 걸 원했는데 이 타월이 길이가 길어서 그게 딱 되는 거예요. 심지어 길이가 남아서 이렇게 안쪽으로 접어가지고 뒀어요. 그러니까 이게 좀 무게감이 있다 보니까 이게 안쪽으로 말려서 들어오지 않아서 너무 좋아요. 방수 패드를 이렇게 엄청 큰 사이즈를 이렇게 가로로 놓고 쓰긴 썼거든요. 근데 방수 패드가 얇다 보니까 자꾸 이렇게 말려서 들어오는 거예요. 근데 타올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밖으로 툭 떨어져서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일단 이거 써보고 너무 좋으면 하나 더 살 생각입니다.